죽었어요?
아니, 아니. 완전 딸피. 완전 딸피. 자, 그거예요. 자, 또 맞았네, 한 대. 죽였어요, 죽였어요, 죽였어요. Nice? Oh, yeah. <laughs>
나 왜 자꾸 약 먹고 안티 먹고 했는데도 다 계속 빨갛게 되지?
완전히 피떡 화면에 떠 있는 거예요?
피 범벅.
예, 네, 피떡 돼 있죠.
예.
그 붕대로 해야 돼, 붕대로.
붕대 저 있어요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저 지금 골절이라서 걷질, 그거 뛰질 못해요. 골절인가? 맞나?
여기, 여기, 나 해줘, 빨리.
예,
나 죽어, 죽어.
이거 보자. 여기 있다.
빨리, 빨리, 빨리. 몇 초 안 남았어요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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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뭐 M4 들고 있네, 이놈?
심장 소리 너무 빨라져, 지금.
됐어요. 됐어요.
안 멈추는데?
저 했어요.
아, bandage 말고 큰 붕대가 있어요, 큰 붕대.
됐어요. 됐어요, 됐어요.
됐어요?
됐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죽을 뻔했어. 아니, 막 bandage 감고, 안티 먹고 했는데도 막 피가 계속 빨개져. Painkiller 먹어야겠다. 손 떤다.
저 완전 걷는데. 골절당함.
골절 어떡한데요? 그 몰핀 먹어야 되는데. 이놈도 몰핀 없는데.
몰핀은 또 어떻게 생겼어요?
아, 어,
쏜다.
누가.
옆에, 옆에, 옆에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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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몰핀 주사기.
그 나무에서 나왔어요, 나무에서.
여기 있다, 여기.
한 놈 더 있었네.
어디서, 태관이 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 바로 저희 사이에 있잖아. 아, 죽었어. 아.
이 새끼 안 죽어. 나도 죽었어. 아니, 태강님 쏘네. 태강님 쏘네 있잖아요.
예.
내 앞에서 권총으로 다 쐈는데?